그림자도 무겁다. 유미숙. 산다는 건 마음을 내려놓는 일이다. 빌딩이 내려놓은 그림자 밟고 서니 내 무게도 무겁다. 한 번 들어본 적 없는 무게를 쇠사슬 끌듯 끌고 다니는 나는 시지푸스다. 너무 가벼워 무거운 그림자. 자세히 보면 햇살에 익은 까만 눈동자 같다. 구석구석 박힌 눈 같다. 저 이글이글 타는 태양의 흑점 같다. 수평선 한 모퉁이에 매듭을 짓고 바람이 풀어놓은 긴 끈을 당기듯 땅거미 내리는 저녁이면 스스로 자신을 지워야 하는 그는 슬픈 존재다. 고삐 잡힌 한 생이 저문 흔적 같은 그림자. 활짝 열린 허공을 품고도 마음이 무거워 내려놓아야 하는 운명 같은 그림자. 그도 내가 피워낸 한 잎이다.